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산으로 갑니다. 자, 이번 주에 첫 시작을 또 산에 가니까 기분이 새롭습니다. 저번 주에 2회 산행을 하고 왔는데 저번 주하고 이번 주하고 또 틀립니다. 산의 분위기가. 가을이 엄청 다가온 것 같습니다. 지금 고산지대부터 시작해서 단풍이 서서히 물들기 시작했거든요. 단풍이 하루에 40m씩 내려온다 했는데 지금 이제 이쪽도 이제 도로가의 가로수도 그렇고 고산지대 그 활엽수들도 그렇고 서서히 단풍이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낮밤 일교차가 크니까 이제 뭐 좀 일찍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논에 오다 보니까 논에 그 황금벼들도 이제 추수할 준비를 하더라고요. 이제 가을이 진짜 많이 다가왔습니다. 자, 버섯 시즌도 이제 제 황구가 봐서는 이번 주 되면 버섯 시즌도 아마 그 종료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절벽으로 황금색으로 물든 정말 단풍도라지를 보러 본격적으로 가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버섯은 종료됐으니까 이 강쪽의 협곡으로 도라지를 보러 갑니다. 자, 최강 절벽을 황구가 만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또 산이 좋아서 가고 산이 거기 있어서 황구는 오늘도 갑니다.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오늘도 산으로 왔습니다. 이제 버섯 시즌이 거의 뭐 제가 가는 그 능이 산행은 거의 종료되었기 때문에 이제부터 한 달간은 계속 절벽으로 가야 됩니다. 지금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니까 지금 도라지들도 거의 이제 황절로 이제 는 바뀌기 시작할 겁니다. 황절로 바뀌면 삭대가 마르면서 절벽에 있는 도라지들은 삭대가 떨어질 건 떨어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한 달 동안 좀 부지런히 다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일단 여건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어차피 뭐 1년 내내 황구는 산으로 갑니다. 뭐 영상을 보신 분들도 알겠지만은 제가 한겨울에도 영하 20도, 30도도 산에 갑니다. 그러니까 영상이 뭐 중간에 안 올라오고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1년 내내 도라지 보러 갑니다. <laughs> 황구는. 자, 이제 30분 전에 도착해서 몸 풀고 준비 운동 다 했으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그 강쪽의 협곡입니다. 산의 높이는 한 300m 되고 방향은 남동쪽을 가리키는 절벽입니다. 자, 제가 산으로 오다 보니까 이제 과수원에 여름 사과도 모두 추수를 했고 논에 배들도 이제 거의 다 추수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가을이 빨리빨리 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산행하실 때 이제 한 주 한 주 변화가 빨리 심하니까 옷도 좀 돈독히 챙겨 가시고 항상 체온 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이 시즌의 산행입니다. 자, 이제 몸 풀고 준비 운동 다 하고 장비도 다 챙겼으니까 한번 갑니다. 오늘 준비물은 물은 750ml 각각 2병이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이제 준비 다 했으니까 강 쪽에 협곡에 최강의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갑니다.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이제 이 겨울을 건너와 가지고 이제 산 쪽으로 올라갑니다. 드디어 오늘 산행도 <laughs> 시작입니다. 자, 역시 도라지 산행이 빡시죠. 배낭이 엄청 무거우면서도 한 발 한 발 걷는 것이 빡셉니다. 자, 이제 오늘 고생이 시작되었습니다. 갑니다. 이제 한참 올라와서 이 절벽 아래로 왔습니다. 보다시피 도라지가 있을 만한 여건이 되는 절벽인데 올라갈 길이 지금 마땅치 않거든요. 자, 지금 올라갈 길을 찾고 있습니다. 저 옆쪽으로 우회 가지고 절벽이 괜찮은 곳에서 제가 로프를 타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빡셉니다. 절벽이 쉬운 것은 없습니다. 옆으로 지금 횡단하면서 이 절벽 사이에 도라지가 있는지 아니면 위로 올라갈 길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절벽 아래에서 올라갈 길을 찾고 있는데 요 사이, 절벽 사이에 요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든지 아니면 저쪽으로 한참 우회해야 되는데 지금 어디로 갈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자, 절벽을 무턱대고 막 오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를 때 위험 요소나 아니면 내가 손이나 발을 짚을 수 있는 공간이 얼마나 있는지 이런 것을 잘 살펴보고 가야 됩니다. 그냥 무턱대고 가다가는 절벽 사이에 갇힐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황구가 신중하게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일로 갈지 아니면 저쪽으로 우회해서 올라갈지 지금 생각 중입니다. 자, 이제 아까 그쪽으로 올라가기에는 위험 부담이 너무 많았습니다. 경사도 경사지만은 낙석하고 흙이 미끄러지는 것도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황구가 빈몸 같으면 올라가겠지만 이 배낭 짊어지고 올라가기는 빡셌습니다. 그래서 일단 안정권 쪽으로 해서 이 절벽을 한참 우회해서 올라가는 길을 찾았거든요. 자, 여기서 황구는 한 5분간 쉬었다가 체력 좀 회복하고 물도 좀 마시고 난 이후에 저 상층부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절벽과 절벽 사이에 올라가는 경우가 가장 어렵습니다. 물론 빈몸 같으면 쉽지만은 이 중량의 배낭이 무게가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게 힘듭니다. 자, 여기서 한 5분간 쉬었다가 황구는 저쪽으로 계속 올라갑니다. 자, 이제 한참 올라와서 오늘 가야 할 절벽 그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이동하면서 도라지가 보이거나 있을 만한 여건이 되면 제가 로프를 타고 하강해서 절벽 사이를 한번 수색해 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거리는 얼마 안 하지만은 절벽 사이에 길 찾는다고 한참 헤맸습니다. 자, 이제부터 절벽 사이를 이동하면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수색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땅은 많이 말랐는데 전반적으로 이게 지금 많이 미끄럽습니다. 그래도 흙에 경사가 있기 때문에 자, 계속 이동하면서 수색해 보겠습니다. 상층부로 지금 올라가는데 이 건너편에 절벽이 하나 있거든요. 보다시피 여기도 굉장히 낙석이 많은 절벽이 있습니다. 여기 도라지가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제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저 건너편에 저기 뭔가가 하나 있죠. 자, 도라지 같은 게 있습니다. 자, 일로 바로 갈 수는 없으니까 저 위로 올라가지고 가가지고 저 위에서 로프 타고 저 아래로 내려가는 걸로 그렇게 해서 저쪽 도라지 보고 또 저쪽에 난간이 있으니까 난간 쪽에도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하나 발견했습니다. 역시 황구의 예상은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건너편에 올라와 가지고 아까 그 도라지 받는 절벽에 여 상층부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굵은 상수리 나무가 하나 있으니까 여기다가 로프를 세팅해 가지고 지금 요 아래 한 10m 내려가면 이쪽이 절벽 난간이거든요. 이쪽에 도라지가 아까 하나 받는 것도 하나 있고 또 다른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쪽을 한번 제가 수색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능미산행 갈 때는 고산지대는 모기가 없던데 이 강쪽의 협곡은 아직 낮으니까 아직 모기가 있습니다. 가만 앉아 있어도 산행하면서도 모기가 한 세네 번 물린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이제 황구는 여기서 로프 메고 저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도라지가 어떤 게 황구를 기다리는지 일단 한 5분간 쉬면서 장비를 세팅합니다. 자, 이제 여기 안전벨트하고 40m 로프, 그리고 빠루, 카라비너하고 팔자감기, 그리고 제 연장통 이제 다 꺼냈습니다. 이거를 제가 허리에 차고 그 다음에 로프 세팅하고 해가지고 저 아래 한 15m 아래 절벽이 있으니까 그쪽 난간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제 굵은 상수리 나무에다가 제가 카라비너를 이용해 가지고 로프를 저기 리더줄을 세팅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전벨트 차고 팔자감기 그리고 카라비너 세팅했습니다. 그리고 허리에 이렇게 연장통을 찼고요. 이제 저 절벽 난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기 도라지가 있는지 없는지. 자, 지금부터 이제 오늘 첫 도라지 수색을 시작합니다. 한 10m 내려와서 로프를 고정시키고 여기 아까 올라가면서 제가 봤는 도라지가 여기 있습니다. 자, 삭대는 두 개인데 보기보다 삭대가 그래 굵진 않거든요. 일단은 살살 한번 캐보고 어리면 다시 묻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보기보다는 그래 굵진 않네요. 도라지가 이게 보다시피 흙이 위에 흙하고 낙엽이 워낙 많으니까 이 내두 자체를 이렇게 올립니다. 이게 삼에 뭡니까? 이 대처럼 이렇게 올려가지고 한참 올려가지고 이렇게 삭대를 올리는데 상당히 특이하죠. 이런 모양의 도라지들은 이 삭대 위에 부엽토나 아니면 이 낙엽 같은 게 많이 쌓여버리면 이렇게 삭대를 올리거든요. 이런 도라지는 좀 보기 드문 도라지입니다. 자, 그리고 보기보다는 그래 크진 않네요. 도라지 향기는 진동하는데 역시 삭대 굵기가 안 굵으니까 생각보다 크진 않습니다. 자, 이거는 황구가 다시 묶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여기 도라지가 하나 있다는 것은 이 근처에 또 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또 계속 한번 요거 묻어 놓고 수색하겠습니다. 아까 그 도라지 보고 한 5m 정도 더 내려오니까 여기 굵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역시 예상은 빗나가지 않습니다. 자, 여기 굵은 삭대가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캐보겠습니다. 자, 이제 도라지가 나오고 있는데 생각보다 진짜 초대문은 아닙니다. 그냥 중급 좀 더 되는 그런 도라지 같은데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한번 캐보겠습니다. 아, 삭대는 굵은데 황구가 기대한 만큼보단 크진 않네요. 일단은 계속 작업합니다. 자, 한참 만에 도라지가 나왔는데 황구가 생각한 만큼보다 크진 않네요. 자, 한 중급 정도 되는 거, 그런 도라지입니다.
자, 이거는 갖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도 대물은 아니지만은 중급 정도 되니까 이거는 한 개 갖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절벽 난간이 또 있으니까 이쪽으로 또 도라지가 있는지 계속 한번 수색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절벽 아래쪽에 난간 쪽에 지금 로프를 고정해서 도라지가 있나 싶어서 살펴보는데 아까 그 두 개 외에는 보이진 않네요. 다시 저 위쪽으로 올라가서 저기 건너편에도 절벽이 참한 게 하나 있거든요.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쪽으로는 더 이상 보이진 않습니다. 아, 도라지가 이런 깔라지는 바위에 진짜 초대물이 하나 있으면 딱 좋은데 <laughs> 그거는 어디까지나 황구 생각일 뿐입니다. 어린 잔대 같은 거는 한두 개씩 보이는데 초대물 도라지는 안 보이네요. 저 옆에 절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올라와서 이제 로프 정리 다 하고 배낭 안에 짐 정리합니다. 그리고 지금 산행한 지 한 2시간 좀 넘었는데 초콩 하나 먹고 저 다음 절벽으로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새벽엔 쌀쌀하고 한낮에는 더웠다가 오후에는 또 쌀쌀하고 이랬습니다. 지금 배낭 메고 완전 군장해서 움직일 때는 진짜 덥고 로프 타고 있으면 금방 또 서늘해지고 막 그럽니다. 진짜 이런 산행이 피곤한 산행입니다. 자, 황구는 여기서 초콩 하나 먹고 다음 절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다음 절벽으로 넘어오니까 이 상층부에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삭대가 그래 굵진 않죠. 자, 굵진 않기 때문에 일단은 요거는 패스하고, 여기에 도라지가 있다는 것은 이 아래 절벽 난간인데 난간 쪽에 도라지가 있을 확률이 있거든요. 황구가 저쪽에 어디 로프를 세팅해 가지고 이 아래쪽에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절벽으로 넘어와서 저기 굵은 나무 두 군데다가 로프를 세팅했습니다. 자, 이렇게 안전벨트하고 팔자관계하고 다 연결됐으니까 요 아래 지금 절벽 난간이 있습니다. 상층부 절벽인데 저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도라지가 있는지 없는지. 자, 지금 절벽 난간에 좀 서 있습니다. 난간으로 내려왔는데 도라지는 보이지 않고 저기에 삭대 두 개짜리 도라지가 하나 있긴 있는데 밑에 통벽하고 위에 그러니까 나무 있잖아요. 사이에 있거든요. 저거는 캘 수 있을지 없을지 장담 못 하겠습니다. 자, 저기에 삭대 두 개짜리 도라지가 하나 보이고 나머지에 있을만한 자리는 하나도 안 보입니다. 자, 이 아래가 지금 10m 정도 절벽되는 절벽 난간인데 도라지가 이런 자리에 한 방 딱 있을만한 자리인데 보이진 않네요. 자, 일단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짐을 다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낮이 되니까 기온이 오르니까 굉장히 덥습니다. 그래서 야상도 벗어가지고 다시 배낭에 넣고 이제 티만 하나 입고 또 이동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지금 하산을 바로 할지 아니면 이 밑에 내려가면서 저 아래도 절벽 난간이 또 있는데 그쪽을 볼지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또 하산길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무턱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남은 체력과 물과 이런 것을 좀 생각해 가지고 이제 어느 방향으로 내려가야 될지 지금 결정을 하겠습니다. 일단 올라올 때 너무 빡세게 올라왔기 때문에 내려갈 때는 좀 쉽게 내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보고 정상 올라가서 정상에서 저 좌측으로 능선 타고 이동해 가지고 좀 내려가기 쉬운 길로 지금 하산할까 그렇게 지금 방향을 잡을까 생각 중입니다. 자, 황구는 여기서 한 5분간 쉬었다가 하산하겠습니다. 이제 하산길을 잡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이 낙석도 굉장히 많고 지금 이게 바위가 아니고 흙하고 바위하고 섞였는데 경사가 거의 뭐 60, 70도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미끄럽죠. 이런 곳을 지날 때가 상당히 위험합니다. 위에서 떨어지는 낙석도 조심해야 되지만 여기서 추락하면 저 밑에까지 진짜 한 50m, 100m는 순식간에 내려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흙의 산들이 흙으로 되는 경사진 이런 길들도 물론 바위로 되는 경사만큼 굉장히 위험하고 어렵습니다. 자, 계속 조심해서 가겠습니다. 자, 내려가다 보니까 이런 게 있길래 순간적으로 깜짝 놀랐습니다. 도라지 삭대인 줄 알고. 자, 삽주에 엄청난 굵은 삭대가 있죠. 자, 이거 보고 저 위에 절벽이 있길래, 자, 저기 보시죠.
저기 삭대 4개짜리 도라지가 절벽에 있습니다. 자, 이제 황절로 물들려고 하지요, 도라지도. 자, 역시 저것도 통벽이니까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저게 얽어지는 바위 같으면 왕구가 로프 타고 저 위에서 내려오면서 작업하겠지만은, 다시피 뭐 저 암벽에 있는 거 굳이 뭐 깰 필요 없습니다. 그냥 놔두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역시 이제 도라지도 잎이 단풍잎으로 물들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절벽 사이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려가고 있는데 요 아래 보면 여기 도라지 누운 게 하나 있죠. 삭대가. 비바람이 워낙 많이 불었으니까 태풍에 도라지 삭대가 다 누워 있습니다. 자, 여기 하나 있고, 그 다음 요 위쪽에도 하나 있습니다. 자, 굵은 삭대가 한 개씩 있는데, 자, 일단은 캐봐야 합니다. 지금 절벽 사이에 지금 경사가 있기 때문에 지금 로프를 어떻게 타야 될지 안 타야 될지 감이 잘 안 옵니다. 일단은 배낭도 지금 벗어놓을 자리가 없기 때문에 굵은 나무에다가 일단 고정시켜 놓고 요거 한번 일단 살 내려가서 한번 살살 캐 보겠습니다. 자, 이제 턱수가 나오고 삭대가 지금 한 개 부러져 버렸는데, 지금 삭대가 두 개였거든요. 저는 한 뿌리면, 각각 한 뿌리면 별로 안 큰다 싶었는데 한 뿌리가 아니고 땅 속에서 두 개가 만났습니다. 자, 삭대 두 개짜리 도라지가 이제 내도하고 이게 나오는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지금 큰 것 같거든요. 지금 조심해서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 자, 생각보다 그래 굵진 않네요. 흙을 다 까보니까 그래 크진 않습니다. 그냥 중급 정도 될까 말까 하는 그런 도라지인데, 그냥 이거는 아까 저 밑에서 제가 통통한 거 하나 캤으니까 이거는 묶고 그냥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별로 크진 않네요. 자, 이거 정리해 놓고 빨리 하산길을 잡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아이고, 이제 겨울 보니까 <laughs> 살 것 같습니다. 자, 오전 5시간 산행이 얼추 마무리되어 갑니다. 황구는 여기서 세수 좀 하고 손 좀 씻고 그래서 차 있는 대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차 있는 데 왔습니다. 한 6시간까지는 안 걸려도 한 5시간 한 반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자, 확실히 절벽은 빡셉니다.
이 배낭 무게만 해도 이 심적 부담이 상당합니다. 자, 그렇다고 뭐 이런 배낭을 안 들고 다닐 수는 또 없잖아요. 자, 그리고 이 과수원에 지금 여름 사과를 다 땄는데 까치밥이라고 한두 개 남아있는 게 있길래 황구가 얻어왔습니다. 한 개는 잘 익은 것 같은데 한 개는 별로 안 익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까치 새끼들 보고 황구도 좀 나눠 먹자 해가지고 두 개 뺏어왔습니다. 자, 이제 짐 정리해 놓고 오늘 산행을 이제 마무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이 절벽 산행을 계속 이쪽만 가야 되는데 이거 뭡니까, 버섯 산행 한번 갔다가 도라지 산행 한번 갔다가 이러니까 몸이 감을 못 잡습니다. 배낭이 갑자기 엄청 가벼워졌다가 갑자기 엄청나게 <laughs> 무거워졌다가 이러니까 황구도 지금 뭐 황구의 몸 밸런스도 그렇지만은 체온도 그렇고 기온도 그렇고 막 정신없는 산행입니다. 자, 그래도 오늘 강쪽의 절벽에 또 가니까 정말 뭐 대물은 보지는 못했지만은 그래도 뭐 중급의 삭대, 그리고 어린 삭대들, 그리고 잔대들 이렇게 그래도 뭐 갖고 온 것은 뭐 중급 한두 뿌리 갖고 왔지만은 초대물은 못 봤지만 그래도 뭐 도라지 삭대만 봐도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곧 뭐 설악산 쪽에는 아마 단풍이 지만 시작했을 겁니다. 해석했고 이제 점점 중부지방 쪽으로 내려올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10월 중순부터 시작해가 11월, 10월 말까지 이제 한 보름 한 2주 기간 동안에 단풍 시즌이 시작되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뭐 트레킹을 가든 뭐 등산을 가든 뭐 약초 산행을 가든 간에 지금 이 낮밤의 온도차가 크고 또 낮 동안에 등산이나 산행 시간 중에서도 그 기온과 온도차가 굉장히 편차가 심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준비를 돈독히 해 가셔가지고 산행하는데 큰 뭐 어려움이나 불편함이나 아니면 위험 요소들이 사전에 좀 방지하는 것이 좋은 산행입니다. 자, 지금 그 단풍이란 것은 산의 고산지대 따라 틀리는데 단풍이 아마 고산지대부터, 그러니까 고도가 높은 데부터 시작하게 되면 하루에 단풍이 내려오는 속도는 하루에 한 40m에서 50m 정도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그걸 감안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단풍놀이 가셨을 때 한 정상 쪽에 아마 단풍이 들었으면 거기서부터 한 3, 4일 아니면 4, 5일 정도 지나면 한 중간이나 밑에까지 내려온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단풍이 내려오는 속도가 하루에 한 4, 50m씩 내려오니까 굉장히 빨리 오죠. 그만큼 기온이 빨리 내려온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오늘 절벽에 도라지 산행을 갔는데 뭐 정신없습니다. 뭐 아침에는 추웠다가 산행 중에는 진짜 더웠다가 또 이 모기가 없었다가 모기가 있었다가 <laughs> 막 그럽니다. 그러니까 지금 산행은 이거 여름과 가을과 초겨울이 공존하는 그런 산행입니다. 그러니까 몸이 엄청나게 덥죠. 그러니까 이 감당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산행하실 때 일단은 뭐 얇은 바람막이나 야산 같은 것도 일단은 무조건 준비해 가셔야 됩니다. 지금은 날씨가 쌀쌀하니까 준비해 가셨다가 한낮이나 되면 더우면 또 벗었다가 또 추우면 다시 입어야 되고 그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가을철에 산행하실 때는 온도 변화가 제가 심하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온도는 어떻게 계산하시냐면 100m당 1도씩 정도 차이 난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100m당 마이너스 1도입니다. 그게 내가 있는 데가 100m의 온도가 지금 뭐 15도 같으면, 이제 1000m 올라 같으면 거기보다 여기서보다 내가 지면보다 한 10도 정도 더 차이 난다고 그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계산하셔가지고 옷 같은 거를 준비해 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 해발 한 400m 있는 데서 지금 온도가 10도 같으면 거기서 뭐 한 1500m가 올라갈 것 같으면 거기서는 온도가 뭐 한 6, 7도까지 내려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계산하셔가지고 100m당 한 1도씩 더 내려가거나 그런 것을 계산하셔가지고 정상 부위에는 얼만큼 추울지, 그리고 내가 올라가는 산행지가 얼만큼 높은지 이런 것을 사전에 계산하셔가지고 준비물이나 식량이나 옷이나 이런 것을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특히 이 단풍 시즌에, 이 가을 시즌에 왜 산행에서 사고가 많이 나냐면, 황구도 아까 산행에서 했지만은 산을 옷을 입고 올라가면 처음에는 추웠다가 지금 산행 중에서는 한창 덥잖아요. 그럼 땀이 엄청나게 나는데 정상 같은 데 올라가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산에서 옷을 벗으시는 분들이 자주 있는데, 만약 옷을 벗어버리면 물론 시원하기는 시원하지만은 체온이 금방 내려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30, 뭐 한 8, 9도에서 30, 한 2, 3도까지 금방, 한 5, 6도가 금방 내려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덥다 해도 정상에서 올라가면 옷을 벗지 마시고 옷을 입은 상태에서 자꾸만 조금 열든지 아니면 거기서 그늘을 찾던가 아니면 거기서 움직이지 않고 쉬면서 체온을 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기서 만약에 옷을 벗어서 한두 개를 탈의하거나 이래 되면 갑자기 체온이 급격하게 내려가서 저체온이 오거든요. 그래서 산행에서 꼭 객기 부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산에 가서 아, 나는 안 춥다고 나는 몸 좋다고 막 자랑하는 사람들이 정상에 올라가가지고 뭐 옷을 막 두 개 세 개 막 벗고 아니면 런닝 차림으로도 이 가을 시즌에 막 있는데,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꼭 저체온으로 인한 산행에서 사고가 일어난다는 거죠. 사람의 몸은, 우리 몸의 몸은 모든 그 기능이 이 땀으로서 온도를, 체온을 배출하거든요. 그러니까 몸이 산에서 등산 배낭에 짐을 짊어지고 한 두세 시간 올라오면 체온이 한 38도, 39도까지 오르거든요. 옷을 좀 두껍게 입고 있으니까. 그러면 거기서 옷을 벗어버리면 체온이 3, 4도는 금방 날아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산행에서 꼭 저체온증으로 인한 사고가 나는 게 정상이나 이렇게 고산지대 올라가서 덥다고 옷을 함부로 많이 벗는 사람들이 꼭 그런 사고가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산이라는 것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산행에서 황구도 아까 산행했지만은 아까 한낮에 진짜 정오가 되니까 황구가 아까 야상을 벗고 이제 내려가야 되겠다 싶어서 벗은 겁니다. 그리고 벗었는데 갑자기 서늘해지고 추워질 것 같으면 다시 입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안 입고 있다가 계속 산행해버리면 체온도 급격히 내려가고 체온이 내려가기 시작하면 몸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안 한다는 겁니다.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잘 컨트롤 해가지고 산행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능이 시즌은 공식적으로 끝났고 이제 송이만 앞으로 한 일주일 좀 남아 있는데, 제가 이제 뭐 고산지대 절벽으로 가야 되는데 제가 아직 송이 시즌하고 겹쳐 있기 때문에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아니면 이번 주 주중에라도 이제는 뭐 산에 가도 안 괜찮겠지 않나 싶습니다. 가서 뭐 좀 트러블 생기면 아무도 또 성질 있잖아요. 그것도 지랄 좀 하고 이제 뭐 버섯 시즌 다 끝났는데 가면 어떠냐 하면서 좀 지랄하면 됩니다. 뭐 버섯 훔치러 온 것도 아니니까. 그리고 오늘 강쪽의 절벽에 갔을 때 그 뭡니까, 초대물은 못 봤지만은 중급의 도라지하고 또 도라지 삭대, 그리고 단풍잎으로 지금 물들어가는 도라지 삭대를 보고 또 내려오면서 절벽 난간에 잔대꽃이 아주 수두룩하게 피어 있는 것을 몇 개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로프 타고 내려갈랑 말랑 하다가 저게 뭐 잔대는 보통 보니까 절벽에서도 물론 초대물도 있기사 있겠지만 거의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도라지 같으면 내려갔겠지만 잔대 가지고 뭐 로프를 타야 되겠나 싶어서 로프도 그전에 한 두세 번 탔기 때문에 또 체력이나 시간적 손실이 크기 때문에 제가 그냥 패스하고 내려온 겁니다. 자, 그래서 다음부터는 제가 이제 고산지대 절벽으로, 강쪽의 절벽은 또 많이 갔으니까 고산지대 절벽으로 진짜 최강 도라지를 보러 한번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